반갑습니다, 고객 여러분. 오늘은 용인 현장인데요. 어, 용인 현장은 좀, 어, 독특합니다. 왜냐하면 건식 난방 중에, 어, 여러분 잘 알, 아실지 모르겠는데 탄소 소재, 탄소, 어, 섬유를 이용한 탄소 그 시트가 있습니다. 탄소 섬유 시트가 있는데 그, 어, 탄소 난방을 하는 그 위에 저희 에코돌 마루를, 어, 시공하는 현장입니다. 먼저 한번 그 내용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노란색이, 어, 예, 탄소 섬유 시트입니다. 어, 지금 촘촘히 보시는 것처럼 이게 탄소 실이고, 이거를 그 탄소 실을 사이사이에 두고, 어, 섬유를, 예, 하얀색 저 뒤쪽에 보이는 건데, 어, 이거를 직조를 하죠. 예, 이렇게 실을 짜서, 어, 이렇게, 예, 제품을 만드는, 예, 그런 구조인데요. 예, 이런 제품 위에 저희 에코돌 마루를 이제 지금 시공하고 있는 거고요. 어, 여기는 특별히 일 번 화이트, 어, 오크 제품이죠. 일 번 화이트 오크 제품인데, 어, 지금 이곳은 그 건물 바깥에, 에, 에, 주택 바깥에, 어, 지금 요거는 지금 돌출되어 있으니까 베란다 쪽이죠. 발코니는 건물 내에, 어, 그 다용도실로 이렇게 쓰는 곳이, 어, 발코니 있고, 여기는 베란다라고 합니다. 건물 바깥에 이렇게, 어, 테라스 형태로 이렇게 쭉, 어, 구조가 되어 있는데, 어, 여기에다가 그 난방을 하고 그 위에 그 저희 에코돌마루를 지금 시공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여기는 특별히 이제 코로나 사태로, 어, 지금 추석 명절도, 어, 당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 외국에서, 어, 유럽 쪽에서, 어, 생활을 하던 자녀분들이 오늘 아침에 보니까 도착을 했던데, 어, 그 자녀들이 놀 수 있는 공간, 공간을 좀 만들어 주시려고, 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 특별히 신경 써서, 어, 이렇게 구조를 이렇게, 에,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구조를 만들었는데요. 어, 이쪽에 보면 전부 다 이 위에 하늘이 뻥 뚫려 있었던 곳인데 이렇게, 어, 이곳을, 어, 확장을 하신 겁니다. 확장을 해서, 어, 마음 놓고 이제 뛰어놀 수 있도록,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어, 이것은 난방도 해서, 어, 여기서 놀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구조를 만들었고요. 어, 우리 저희 그 에코돌 마루 이제 많은 분들이 문의하고 이제, 어, 특별히, 어, 셀프 시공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잠깐 이제 팁을 좀, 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 그 장비는, 어, 몇 가지가 이제 있겠는데, 먼저 이, 어, 에코돌 마루를 그 커팅하는, 자르는 그런 장비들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여기 보, 보시면 table saw가 있죠. Table saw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에, 각을 이렇게 낼 수 있는, 에, 그런 커팅기이거든요. 어, 요거는 이제 그 마감재 걸레받이나 아니면, 어, 요쪽에 보이는, 음, 마감 프로파일이라고 하는데요. 어, 요 마감 프로파일. 요거는 이제 끝부분에다, 예, 끝부분 여기 보시면 거-, 걸레받이를 하지 못하는 곳, 걸레받이를 하지 못하는 곳에, 어, 이렇게 마감을 해줘야 되니까 저희의 그 시공 방법은 끝부분에서, 어, 약 한, 어, 여기는 지금, 에, 마감 프로파일이라 조금 더, 에, 간격을 띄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뒤쪽에 또 이, 이만큼 그, 어, 두께가 있기 때문에, 어, 좀 띄어놨는데, 이제 요게 이제 마감 프로파일에 이런 식으로, 어, 마감을 하게, 하게 되는 거죠. 예, 망치로 두드리면 되는데, 예, 이렇게 이제 마-, 마감이 되는 마감 프로파일이 있습니다. 이런 건 이제 그 모서리 부분에 저쪽 그 끝부분에 보면, 예, 보이시죠? 이렇게 서로 만나는 부분, 예, 안쪽이나 바깥쪽 형태로 이렇게 만나는 부분에, 어, 이렇게 사십오 도로 이렇게 쳐줘야 되는데요. 에, 그, 그런 경우에, 어, 저런 각도를, 어, 낼 수 있는 커팅 기기가 이제 필요합니다. 이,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마감이 되죠. 예, 그러려면 이렇게 이제 사십오 도 빗각으로 이렇게 쳐줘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장비가 좀 필요를 합니다. 또 뭐 걸레받이도 마찬가지로, 예, 그런 형태가 될 텐데요. 예, 그런 게 이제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어, 시공할 때 끼울 때 이제 이거, 에, 에, 연결할 때 이제 필요한, 에, 도구들입니다. 요거는 이제 각목 같은 것들로 저희가, 에, 에, 임시로 어, 셀프 시공하시는 분들은 장비를 구하기 어려우면 이런 거로 이제, 예, 이렇게 쳐줄 수 있는, 예, 그런 도구가 될 텐데, 이런 건 이제 임시로 쓸 수도 있고요. 어, 지금 판매가 한 몇만 원, 한 이만 원 내외 정도 될 텐데요. 예, 요런, 요런 장비가 좀, 어, 사용하기는 좀 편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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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건 drawbar인데 두 가지 형태입니다. 뭐 가격이, 어, 저렴한 요런 형태가 아니고 그냥, 어, 요 끝부분만, 어, 양쪽에 이런 형태로 기역자로 되어 있는, 에, 어, 그런 그 drawbar가 있습니다. 그런 거로 이제 해서 망치로 요 뒷부분을, 예, 쳐, 쳐서 이렇게 해서 잘 안 들어갔을 때, 예, 이런 망치로, 예, 요 부분을 치는 그런 drawbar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가격이 한 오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되는데요. 예, 요건 이제 전문으로 시공하시는 분들이, 어, 사용하는 그런 경우이고요. 그 다음에, 어, 망치 같은 경우는 고무 망치를 사용하는데요. 주로 이제 이런 망치는 강화마루, 강마루 시공하시는 분들이, 어, 요 망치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적당히 동그랗게 이제 되어 있었는데, 어, 원기둥으로 되어, 되어 있었죠. 이거 적당히 잘라서, 어, 잘 안 들어간 곳을 마찰력을 줘서 이렇게, 예, 해서, 예, 예, 끼워주는, 예, 그런 보조용으로 쓰-, 사용하고, 아, 그리고 이제 요런 망치들, 좀 요건 좀 딱딱한 소재인데, 예, 요거는 이제 끼울 때 요, 사용하는 분도 계셔요. 이제 편리한 대로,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쓰-, 이걸, 어, 연결하거나 또 이제 이런, 음, 소재로 연결하거나, 예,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거. 그다음에 요 끌 같은 경우는 끝 부분에 저 끝 마-, 마무리 이제 쭉 나가다 보면 마지막 부분에 이제 그, 어, 그걸 끼워줄 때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예, 이런 보조 장비가 있으면 아주, 어, 편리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하, 하게 되는 거고요. 어, 이제 저희가 이제 로스가 가장 그 손실이 좀 적게 나는 방법으로 시공하게 되는데요. 이제 여기에 저 이미 커팅을 저희가 해놨는데 십오 센티미터, 어, 그다음에, 어, 삼십 센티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예, 그다음에 또 육십 센티미터, 예, 예, 그다음에, 예, 예, 칠십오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미, 어, 사전에, 어, 길이를 재서 요게 이제 총 여-, 여섯 등분이 됩니다. 요거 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구백짜리 이렇게 되는데요. 어, 여기 자르지 않은, 어, 원장인데 요 길이가 이제 구백이지 않습니까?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이지 않습니까? 요게 백이십구, 십이 점 구 센티미터, 에, 이 폭이, 그래서 다 합치면 칠백칠십사 정도, 어, 칠, 칠십 센티미터, 칠십칠 센티미터 정도, 칠십칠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 사전에, 어, 시공하기 전에, 어, 가, 어, 진행하는 방향, 어, 이를테면 지금 여기서는 좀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저 앞쪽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 끝에서, 여 끝에서 저 끝까지 자로 재서, 어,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천 삼 미터 정도, 삼천 정도 나왔다 그러면 삼천 나누기 칠칠사, 칠십칠 점 사 센티미터, 칠칠사를 하면, 어, 몇 개가 나오는지, 에, 몇, 몇 조가 나와야 되는지 이렇게 계산이 되고, 어, 그걸 사전에 이제, 에, 커팅을 해서 잘라서 이런 식으로 시공할 장소에 이렇게 놓고, 또 반대편에 있는 것들은 저쪽에, 에, 보이, 보이는 것처럼, 네, 이렇게 이쪽에 갖다 놓고 이제 시-, 에, 작업을 하면, 아, 쉽고요. 어, 지금도 진행 방향을 좀 말씀드리면 여기에 좀 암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면 여기에 좀, 어, 골이 좀 있는, 어, 여기 좀 넓게 되어 있는 것이 암놈이고요. 이제 이게 아, 앞쪽 방향으로 주로 이제 시공하는데, 이거는 편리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앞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뒤로 진행할 수도 있는데, 어, 보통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 요, 요 골이 들어있는 암놈을 이제 앞쪽 방향으로, 예, 저 전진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어, 요게 이제, 에, 순놈이죠. 예, 요게 이제 이렇게 끼워, 끼워지는 건데요.
음. 예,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어, 보시면 지금 완전히 끼워져 있지 않을 때는 이렇게, 어, 이렇게 이쪽에 떠 있습니다. 이렇게 떠 있는데 이렇게 딱 쳐주면, 예, 완전히 들어가죠. 이렇게 내려앉죠. 예, 요게, 요걸 보고 이제 끼워졌는지 안 끼워졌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방법으로 어, 끼워 나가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이 끝부분에 이제 요거는 이제 마감 프로파일을 댔는데요. 어, 요게 끝에 보면은, 어, 표시가, 예, 라인이요. 하나, 둘, 셋, 세 가, 세 개가 있는데 한 요 정도 띄워 놓으면, 어, 무난합니다. 그래서, 어, 요 지금 저희가 오 점 오 밀리미터짜리인데 두 개 정도 이렇게, 어, 끼워 놔서, 어, 밀리지 않도록, 끝으로 밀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시공해 나가면 되고요. 어, 구백, 칠, 칠백오십, 아, 육백, 어, 사백오십, 삼백, 백오십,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계단 형태로, 어, 이렇게 끼워서, 어, 이렇게 전진해 나가면, 예, 저쪽으로 끼워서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예, 방법은 이제 이렇고요. 어, 뭐 나머지 저희가 또 동영상 시공 방법을 좀 저희가, 어, 어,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걸 또 차, 참고해 주시고, 또 문의사항 있으면 또 전화 주셔서, 어, 그때그때 또, 어, 저희 또, 어, 안내를 받으시면, 어, 셀프 시공, 음, 그렇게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기본 장비와 시, 시공 요령, 어, 그런 것들만 좀, 어, 익히시면 되고요. 어, 뭐 저희 제품 이제는 많은 분들이 좀, 어, 관심을 가지고 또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제 요즘 뭐, 어, 추석 전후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문의도 하고 이제 시공 진행도 하고 계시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바닥 상태, 늘 강조하지만 평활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거부터, 어, 미리 사전에 체크를 하고 또 준비를 해 주셔야, 어, 시공할 때, 어, 또 시공 이후에 관리하는데, 어, 어, 에이에스나 이제 이런 건들이 발생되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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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어, 두께 중요하죠. 저희 오 점 오 밀리미터인데 뭐 늘 말씀드렸지만 오 밀리미터에서 오 점 오 밀리미터로 저희가, 어, 눈물을 머금고, 어, 이것을 늘리, 늘린 이유는, 어, 더 안정성을 위해서, 예, 이 좋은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어, 많은 분들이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저희가, 어, 시-, 신경을 쓴 거고요. 어, 그리고, 어, 뭐 이 장점들 뭐 늘 말씀드리지만, 어, 이 물에 강한 거, 예, 방수 백 퍼센트 되죠. 물속에 집어넣어도 되는 거, 이거 장점. 그 다음에 겨울 난방에 아주 유용한, 예, 열 전도율이, 어, 강화마루, 강마루보다 한 세 배, 네 배, 네 배 정도, 어, 빠르고, 그 다음에 또 전달된 열은, 어, 공간에, 어, 그 돌가루이기 때문에 온돌 문화, 어, 부들장 생각하시면 되-, 됩니다. 어, 이 공간에 빠른 속도로 일 분에 한 이천 번 정도의 그 진동 파장, 그 장파장을 통해서 열을 전달해 준다는 거. 그리고 열을 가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저희 소재 하나하나 저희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죠. 아시다시피 어, 요 뒤에 있는 에, 흡음판이라고 하고 충격 완화를 할 수 있는 에, 검정색 이 소재인데, 요거는 아이들 그 장난감을 만드는 그런 소재이기도 하고 입에 넣어도 괜찮은 예, 그런 친환경 제품입니다. 어, 하나하나 전, 전부 다 저희가 신경을 썼는데요. 어, 저희가 돌가루 칠십 퍼센트, 어, 그다음 플라스틱 소재인데 이건 뭐 페트 그런 소재이죠. 예, 친환경 소재인데 그걸 이제 섞어서 믹싱해서 칠 대 삼 정도로 이렇게 섞어서 했는데, 요것도 이제 그 어, 일부 제품들 좀 어, 싸게 중국에서 이렇게 만드는 제품들 보면 어, 플라스틱을 어, 신생이 아니고 재생 플라스틱을 쓴다거나, 어, 그리고 또 배합 비율을 어, 돌가루와 어, 플라스틱 그 배합 비율을 칠 대 삼 정도가 아니고 뭐 오 대 오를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두께도 또 문제이고, 예. 그리고 이제 강도도 저희가 그 샘플들을 이렇게 어, 여러 회사 거 이렇게 에, 수거를 해서 어, 고객들이 이렇게 눌러보면 이 뒷, 뒷부분이 연결되는 부분이 조금만 눌러도 팍팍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어, 굉장히 강해서 예, 이게 손상이 안 됩니다. 예, 세게 이렇게 눌러도 손상이 안 갑니다. 이런 하나하나가 노하우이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포인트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해서 어, 올가을 또 앞으로도 여러분 에, 사랑해 주시고 또 시공하시면 아마 에너지 절감도 되, 되실 거고, 어, 사용하시면서 굉장히 어, 잘했다, 잘 판단, 잘 선택했다라고 어, 얘기를 하실 겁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 여기서 어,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샬롬.